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 성가대 찬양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종교개혁주일 맞이해서 사람이 성전이고 삶이 예배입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1517년입니다. 1517년에 카톨릭 수사였던 마르틴 루터가 비텐바르크 성당 정문에 95개조 반박문을 이렇게 붙임으로써 시작된 종교개혁이 시작된 그런 날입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1517년 10월 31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마르틴 루터의 후예들인 우리 개혁교회들은 이 10월 마지막 제출을 이 종교개혁주일로 정하고 이렇게 기념하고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 종교개혁을 지키는 이유가 단순히 그때의 이벤트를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그때의 정신, 그때의 원칙, 그때 종교개혁을 시작했던 그 뜨거운 가슴과 원리들을 저희가 지키기 위해서 이 종교개혁주일을 선포하고 지키고 있는 것이죠. 성도님들, 1517년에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그때 가장 큰 이슈는 면죄부 판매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겠지만 당시에 큰 성당을 하나 짓고 있었는데, 하나가 아니라 뭐 주변에 곳곳에 성당들을 많이 짓고 있었는데 막대한 공사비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막대한 공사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당시 카톨릭에 죽은 사람이 잠시 머문다는, 천국과 지옥 가기 전에 잠시 머문다는 연옥 교리가 있었는데, 이 연옥 교리를 이용해서 후세들이 아직 천국과 지옥에 가지 않은 연옥에 머물러 있는 영혼들은 그 후손들이 헌금을 많이 하면 이 연옥에 있는 영혼이 천국에 간다, 갈 수 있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서로 만들어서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면죄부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러나 그때는 이 비신앙적이고 이 비상식적인 이 일을 당시의 교인들은 정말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배고프고 힘들었지만 조상들을 위해서 근근히 이 돈을 모았고 교회에다 헌금하면서 그 면죄부를 샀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가능하게 된 데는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반 성도들이 말씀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무지할 수밖에 없는 당시의 신앙 구조가 그 중요한 원인이 되었다 생각합니다. 당시는 라틴어 성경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틴어를 모르는 일반 평신도들은 그리고 일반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수도 없었고 구입할 수도 없었습니다. 오직 라틴어를 공부하고 성경 해석을 공부한 사제만이 성경을 읽을 수 있었고 해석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제가 그를 읽고 해석해 준 것만 이 평신도들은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사제들이 설령 정말 비신앙적이고 비상식적인 이야기를 성경을 이용해서 한다 하더라도 우리 평신도들은 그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해낼 수 있는 재간 자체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하자마자 처음부터 그가 시도했던 일이 바로 이 성경을 번역하고 또 출판해서 평신도들의 손에 들려준 것입니다. 마틴 루터가 성경을 번역하는데 많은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뿐만 아니라 종교개혁가들이 라틴어 성경을 독일어로, 영어로, 또 네덜란드 언어로 수많은 언어로 번역하는데 목숨을 걸었었습니다. 그 당시에 캐톨릭에서는 성경을 번역하면 죽였어요. 목숨을 걸고 성경 번역가들은 성경을 각 언어로 번역했고 그 번역한 성경을 평신도로 손에 쥐어주면서 그 성경을 읽게 했던 것이죠. 이게 종교개혁의 핵심입니다. 스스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진리를 깨우치라고 말씀을 손에 쥐어줬던 것이죠. 말씀을 모르면 진리를 알 수 없고 진리를 모르면 신앙생활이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종교개혁가들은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신앙의 처음도 말씀이고 끝도 말씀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그래서 마틴 루터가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말씀으로 라고 하는 구호를 외치게 된 배경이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절대적 무지를 이룰 수밖에 없었던 그때 당시의 상황과 더불어서 또 하나의 원인이 있었는데 그것은 당시 카톨릭의 성직 제도 때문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제만이 성경을 읽을 수 있고 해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제의 고난에 연이어서 사제에게 이 고해성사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신도들은 이 사제를 통해서 죄를 고백할 수 있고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죄 고백과 용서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거든요. 그런데 이 핵심을 사람인 사제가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제의 힘은 말할 수 없이 비대해졌고 이 사제의 그러한 비대해진 힘과 더불어서 자연적으로 생긴 것이 뭐냐면 사제는 거룩한 직분자다. 그리고 평신도의 직분과 평신도의 직업은 매우 비천하고 세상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인식이 팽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제는 거룩하지만 평신도의 삶은 매우 비천한 것이다 라고 하는 비상식적이고 비신앙적인 개념이 그 당시에 팽배해지면서 성도들 안에 그런 생각이 든 것입니다. 우리는 사제들이 하는 말만 잘 듣고 따라가면 돼. 그 정도를 신앙의 전부로 해석하고 이렇게 따라가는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외치면서 이 성경 번역과 더불어서 가장 그래서 외친 주제가 뭐였냐면 만인 제사장설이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제가 성당에서 하는 일이 거룩하듯이 마찬가지로 모든 크리스찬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는 모든 직업은 사제가 하는 거룩한 일처럼 마찬가지로 거룩하고 거룩한 일이다 라고 하는 가르침이 만인 제사장설이었습니다. 종교개혁에 대한 여러 가지 논쟁들을 할 수 있겠지만 이 두 가지 핵심이에요. 성경 번역, 성경 말씀을 통한 진리의 깨달음, 그리고 모두가 신분과 차별과 상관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그가 하는 모든 일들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만인 제사장설이 이 종교개혁의 두 핵심이었습니다. 그로부터 500년이 흘렀습니다. 늘 종교개혁 주일이 되면 저희가 반복적으로 외치는 구호가 있지요. 꼭 저희만 그러는 게 아니라 개혁교회들이 늘 외치는 구호입니다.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되어야 한다. 이 말은 개혁교회라고 할지라도 스스로를 끊임없이 개혁하지 않으면 개혁교회가 아니라 개혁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음을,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음을 얘기해 주는 그런 것이죠. 우리 같은 개혁교회를 영어로 Reformed Church라고 합니다. Reformed Church. Reformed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것을 있는 것을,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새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원형이 있었는데 그 원형이 변질됐어요. 그래서 그 원형으로 다시 리폼 한다는 뜻의 개혁이 Reformed Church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개혁교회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종교개혁을 외쳤던 그 원리, 그 원칙, 그 원리로 늘 돌아가기 위해서 힘쓰는 것, 그게 우리 개혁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 말씀을 통한 신앙의 확립, 그리고 삶의 영역에서의 제사장적 직분의 확립, 이것이 종교개혁의 핵심이었습니다.
성도님들, 그로부터 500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개혁교회는 이러한 종교개혁의 원칙과 원리들을 잘 지켜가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한국교회의 큰 어르신이고 개신교에 존중받는 스승이신 이재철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우리가 당하는 이 코로나의 상황에 대해서 제2의 종교개혁이 시작되었다라고 평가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1517년에 종교개혁, 마틴 루터를 통한 종교개혁이라는 대포를 쏘셔서 그 당시에 캐톨릭의 잘못된 제도들을 하나님이 무너뜨렸듯이 2020년에 하나님은 전 세계의 교회와 크리스찬들에게 또 하나의 대포를 쏘셨다라고 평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대포란, 우리 이재철 목사님이 의미하는 대포란 부서뜨리는 것입니다. 19세기 전만 하더라도 사람이 힘을 얻고 세력을 얻으면 반드시 성을 쌓았다고 합니다. 유럽의 성이 많은 이유가 그것이죠. 성을 쌓으면 사람들이 함부로 침범할 수가 없으니까 내 세력, 내 사람이 지켜지는 것이죠. 근데 19세기가 접어들면서 대포라고 하는 무기가 만들어지면서 이 성의 기능이 현격히 무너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멀리서 대포를 쏴버리면 뭐 아무리 높은 성벽이라도 무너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틴 루터를 통해서 1517년에 캐톨릭이 쌓은, 높이 높이 쌓은 이 신앙의 왜곡된 부분들을 무너뜨리셨듯이 지금은 하나님께서 코로나라는 상황을 통해서 새로운 대포를 쏘고 계신다는 것이죠. 핵심은 그것입니다. 화려한 성당 건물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 가운데 복음을 깨닫고 교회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마틴 루터를 통해서 하나님이 쏘셨던 대포는 그것입니다. 그리고 성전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상의 삶에서 일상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야 한다 선포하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1517년에 그렇게 쏘셨던 대포를 또다시 2020년에 온라인 예배라고 하는 또 다른 대포를 이 교회에 쏘셨다, 그렇게 평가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은 2020년에 이 코로나와 이 온라인 예배라고 하는 초유의 상황들을 저에게 허락하셨을까요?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인간은 쌓고 하나님은 허무시고. 무슨 말이냐면 개혁교회 500년 동안 개혁교회는 중세 암흑시대에 하나님이 무너뜨렸던 그 성들을 끊임없이 다시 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건물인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제가 강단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예배당은 성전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도 많은 개혁교회들이, 목사님들이 이곳을 성전이라고 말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신학적 오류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순간 우리의 신앙의 모든 에너지는 이 거룩한 성전을 더 높이, 더 화려하게 치장하는데 우리의 모든 에너지가 쏟아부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곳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순간 이 건물 안에 있는 공간과 시간 안에 있어야 거룩해질 수 있고, 이 성전 밖의 세상에서는 얼마든지 세속적인 일을 하면서 살아도 된다는 안도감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거룩하면 세상에서는 어떻게 살든 상관없이 그 사람은 믿음 좋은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잘못된 개념이 개혁교회 안에 통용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지난 한 주 저는 한 교우님으로부터 매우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미국에 사는 한 사촌으로부터 가슴 아픈 호소를 들으셨다고 마음이 무거우셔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소위 믿음 좋은 엄마를 둔 한 딸의 고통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 엄마로부터 차별과 학대를 받아서 큰 상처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엄마는 근데 그냥 보통 엄마가 아니고 교회에 가면 그렇게 믿음 좋은 분으로 인정받는 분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집에만 오면 아들과 딸을 차별하셔서 아들은 그렇게 이뻐하시면서 딸인 자신에게는 폭력을 행사하고 억압적인 분위기로 그런 어머니로 돌변하셨다는 것입니다. 60이 다 된 이 자매가 그 나이에도 지금도 어머니로부터 받은 그 상처와 원망을 해결하지 못해서 어머니가 그렇게 밉고 싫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어머니를 미워하는 그 마음 자체가 또 싫어서 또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자매가 그랬다는 거예요. 교회가 원망스럽고 하나님이 원망스럽다고. 왜 그 믿음 좋은 엄마에게 그러지 말라고 가르쳐주지 않았냐는 것이죠. 그러면 안 된다고 왜 가르쳐주지 않았느냐고. 그래서 하나님마저 원망스럽다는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며 며칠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그 어머니가 정말로 신앙이 좋은 분이셨을까? 예배당에서만 거룩하고 집 안에 가면 아들과 딸에 대한 편견에 사로잡혀서 철저히 편애하고 억압했던 어머니로서의 삶을 살아갔던 그분이 과연 바른 신앙, 좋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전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제가 그분의 모든 상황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함부로 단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교회에서와 집에서의 모습이 그토록 극단적으로 다른 모습으로, 그리고 그것도 그냥 한두 번이 아니라 십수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되어져 온 삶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그분의 신앙은 교회 건물이라는 시간과 공간 안에 갇혀진 잘못된 신앙의 구조에서 빚어진 잘못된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벨과 가인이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셨는지에 대해서 창세기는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신지라. 풀어보면 아벨의 예배를 받으신 것은 아벨을 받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고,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다는 것은 가인 자체를 받지 않았기 때문이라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된 예배는 단순히 예배의 형식과 예배의 절차에 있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자, 그 사람에게 그 참된 예배의 요소가 있음을 성경은 보여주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 7장의 7절에 보면 가인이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거절하셨는지, 가인의 상태가 어떠했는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눈으로 보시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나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 여기서 선이라는 말은 제가 계속해서 성경 강해나 말씀드릴 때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말한 선이란 도덕과 윤리적인 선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가인이 맨날 강도짓만 하고 살았던 말은 아닙니다. 가인도 나름 착하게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에게 선이 없다고 하신 말씀, 이 성경에서 말한 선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인이 일주일 내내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특정한 공간과 시간이 되면 예배라는 의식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아벨은 일주일 내내 하나님과 동행하며 관계를 계속 누리며 살다가 특정 공간의 시간과 공간 앞에 모여 예배 의식을 치르고 예배 의식 앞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는 창세기 때부터 이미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만약 가인이 예배 자체 안 나왔다면 이런 논쟁 자체는 당연히 없는 것이고요. 예배를 나왔다 하더라도 그 예배가 과연 하나님 앞에 선이 연결되는 선의 연장선에서 나온 예배인지, 아니면 선이 없는 상태에서 공간과 시간을 지켜내는 예배인지를 성경은 구분해낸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본문 역시 이와 같은 삶의 예배에 대하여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 말씀을 하나하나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쉽게 표현하면 진짜 예배는 너희가 삶으로 드리는 예배다. 너의 삶이 예배가 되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창세기 4장의 이야기와 이 로마서 본문에는요, 성도님들, 근데 아주 큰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그게 구약과 신약의 차이이고, 복음이 그림자로 역할했을 때와 복음이 실제가 돼 역할했을 때의 차이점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큰 차이점이 존재하는데요. 그것은 아벨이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인 선을 행했기 때문에 아벨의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되었다고 말씀하고, 가인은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린 예배가 끊어졌다고 말씀하는데, 로마서는 조금 더 다르게 얘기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정되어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그리하니 너는 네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고 이제는 너희의 삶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전자는 원인이 인간에게 있고 결과가 하나님께 있지만, 후자는 원인이 하나님께 있고 결과가 인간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오늘 말씀은 창세기와 좀 다릅니다. 너희가 일주일의 삶을 하나님과 잘 관계를 유지하고 예배드리면 내가 받아줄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는 하나님이 이미 너희를 거룩한 자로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믿고 이제는 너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말씀하는 것이죠. 그 메시지 성경을 쓰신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이 계시죠. 이분이 살아생전에 참 가슴을 치면서 늘 한탄했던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날 사단이 우리 성도들을 넘어지게 하는 가장 큰 거짓말 중에 하나가 너는 평신도일 뿐이야 라고 하는 말이라는 것이죠. 철저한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룩한 나라요 백성으로 이미 세우셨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계획하시고 구원해 내셨는데, 사단은 자꾸 나는 평신도일 뿐이야 라고 말하게 하면서 신앙의 열정과 삶의 예배를 주저앉혀 버려왔다는 것입니다.
500년 전에는 라틴어 성경이기 때문에 성경을 읽지 못해서 진리를 깨우치지 못했고요. 지금은 평신도이기 때문에 말씀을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500년 전에는 성당이란 건물을 거룩하게 하느라 삶의 거룩을 놓쳤고요. 지금은 예배당 건물을 거룩하게 하느라 삶의 예배가 무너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신앙의 본질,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게, 우리로 하여금 고민케 하는 상황을 우리에게 주셨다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온라인 예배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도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일부의 성도님들이 오프라인으로 참석하시지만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새벽 예배, 수요 예배 모든 모임은 지금 온라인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 시대라고 말할 수 있죠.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온라인 예배를 허락하셨을까? 왜 모이지 못하게 하시고 이런 상황으로 우리를 꽤 오랫동안 두시는 것일까? 여러분, 우리는 성찰해보고 생각해 봐야 합니다. 참된 예배가 무엇일까? 하나님이 왜 나를 예배자로 세우셨을까? 그 본질에 대한 성찰을 할 은혜의 기회요, 축복의 기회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성도님들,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나 오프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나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면서 이 신앙의 본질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그저 편하고 좋으니 이것도 괜찮구나라고 그런 것으로 이 온라인 예배마저 그렇게 삼아 버리신다면 우리는 지속적으로 영적인 혼란과 어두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엊그제 민준이와 제가 차를 타고 가다가 민준이가 저에게 갑자기 이런 질문을 해요. 아빠, 나 Canadian이야 한국인이야? 묻는 거예요. Canadian이야 코리안이야? 그래서 저에게 묻는 거예요. 제가 평상시에 하도 한국, 한국, 한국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얘가 짜증나서 그런지 진짜 헷갈려서 그런지 저에게 물었어요. 아빠, 나 Canadian이냐 코리안이야? 제가 대답해 줬죠. 민준아, 너는 Canadian Korean이야. Korean Canadian이야. 제 의도는 그것입니다. Canadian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코리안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이 두 개의 dual citizenship이 너의 정체성이라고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자꾸 까먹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교회 공동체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세상의 한복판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까먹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단은 그 틈을 노려서 우리의 신앙적 열정을 무식하고 비상식적인 사람으로 몰아가거나, 아니면 그 틈을 노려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는 세상에서 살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의 신앙의 열정을 주저앉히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산에서 길을 잃으면 물줄기를 찾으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물줄기를 찾으면 그 물줄기가 결국은 아래로 흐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조난자를 결국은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내기 때문이죠. 삶을 살면서 저희들은 늘 고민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잘 믿는 것인지. 요즘같이 참 어렵고 혼동스러운 때도 있을까 싶습니다. 유튜브를 틀어보면 종말이다 아니다, 무엇이 진짜 교회고 무엇이 가짜 교회다, 참으로 여러 말들이 떠들어서 무엇이 진짜인지조차도 헷갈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이 어려운 시대에 적어도 이 종교개혁의 본질 두 가지만 제가 기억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종교개혁의 두 가지 본질은 사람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목사가 하는 일처럼 거룩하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룩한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진짜 사람, 진짜 성전, 진짜 예배 잊지 않고 또 일주일 동안도 우리 성도님들 힘내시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성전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의 삶이 예배임을 저희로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고되지만, 그리고 때론 넘어지고 실수하지만 그때마다 주의 은혜로 저희를 덮어주셔서 날이 갈수록 우리가 성전임을 더 확인하게 하시고, 날이 갈수록 우리의 삶이 예배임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3절까지는 앉아서 하시고요. 4절은 일어나서 하시겠습니다.